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이십 미 삼십 미 병어하고 오미 특대 먹갈치 경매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금태도 경매, 그리고 오랜만에 한치가 나와서 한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그 십 대 십 미 장대도 경매를 받았고요. 그리고 지금 중하새우는 경매 진행 중입니다. 경매를 받을 예정이고요. 농어도 경매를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십 미 가자미하고 이십 미 가자미 경매 중입니다. 딱돔도 경매를 받았고요. 그리고 우럭 큰 사이즈 육 미하고 팔 미 사이즈도 경매 받았습니다. 낙지도 판매하고 있고요. 돌문어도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고 있는 토종닭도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자연산 민어입니다. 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 오랜만에요. 배가 네 척이 들어와서 육백 상자 이상이, 어, 목포 참조기 입판이 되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라면은 칠십오 미고요. 제가 경매받을, 어, 참조기입니다. 오랜만에 이제 십구 점 팔 킬로그램 나오고 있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어제보다 물량이 한 두 배 정도 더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 무려 육백 상자나 이상이 입판이 되었고요. 오늘 봄철, 어, 생물 알배기 참조기는 오늘로써 마지막 입판이 됩니다. 어, 다음 주부터는 이제 참조기가 입판이 안 되고요. 오늘로써 마지막이니까 꼭 이제 생물 알배기 좋아하신 분들은 꼭 오늘 구매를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지만 봄철 알배기 같은 경우는 살이 무릅니다. 무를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알배기 때문이죠. 그리고 겨울철보다 수온이 올라갔기 때문에 당연히 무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거는 자연의 진리이기 때문에 이런 것을 거슬릴 수가 없죠. 수온이 올라가면 물고기들은 항상 무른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겨울철 도-, 조기처럼 단단하지 않다는 거 알고 계시고요. 봄철 알배기로서 모든 알들이 다 들어있는 거 아니고 암치는 알이 들어가 있고요. 수치는 알이 안 들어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목포, 어, 먹갈치를 오늘도 오미 특대 먹갈치를 경매를 받았는데요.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저희도, 어, 안강망배에서 이쪽 라인에서 경매를 받을 예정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물량이 이제 큰 갈치들이 나, 많이 나왔는데 그래도 이렇게 오랜만에 또 이렇게 나왔다, 나왔기 때문에 또 그리고 주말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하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어, 이 점 알고 있으셔야 할 것 같아요. 어, 자꾸 고객님들이 작은 갈치 언제 사주시냐고 두 띠 갈치, 한 띠 갈치 먹고 싶다 하는데 지금 너무나 시세가 높습니다. 저도 경매를 받고 싶지만, 어, 너무나 높기 때문에 지금 같은 시기에는 큰 갈치 위주를 드셔야 더 저렴하다는 거 알고 계셔야 됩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물량이 엄청나게 쏟아진 하루였습니다. 무려 서른한 척이 들어왔고요. 물량이 어마어마한 거 이 영상으로도, 끊임없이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경매가 굉장히 늦어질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물량이 쏟아질 경우에는 아홉 시나 열 시 정도에 경매가 끝나고요. 이렇게 이제 제가 네 시 반 정도에 판장에 도착하면 거의 아홉 시에서 열 시 사이에 이제 물량이 이제 경매가 끝난다는 거 알고 계십니다. 보이시나요? 굉장히 물량이 쏟아진 걸 알 수 있습니다. 어, 이쪽 라인 보면은 이쪽 라인에서 중하새우가 굉장히 좋았어요. 제가 찝어놨는데 과연 경매를 받을 수 있을지, 어, 안 받을 수 있을지 알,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농어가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뒤쪽 라인에서 농어만 잡아온 것처럼 이렇게 농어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저도 오랜만에 농어를 경매를 받았고요. 받을 예정이고요. 저희 중매인한테 말씀을 드린 상태입니다. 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기타 잡어들 모든 목포 생선들이 많이 나온 하루였고요. 그만큼 물량이 쏟아진 하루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앞쪽 라인에서 풀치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습니다. 어제 저희도 풀치를 굉장히 많이 판매를 했는데요. 어, 오늘로써 모든 배들이 거의 들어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다음 주부터는 준비를 해서 물고기를 잡으러 나가기 때문에 오늘 배들이 많이 들어온 상태고요. 보시다시피 이제 기타 잡어들도 보이고 있고요. 오늘 그리고 앞쪽 라인에서는 이렇게 풀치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풀치는 어, 보시면 맛이 굉장히 좋고요. 작지만 지금 같은 시기에 젓갈로 담아도 굉장히 좋습니다. 어제 저희 고객님 한 분이 젓갈을 담으셨다고 저한테 전화가 왔어요. 저도 굉장히 뿌듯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이렇게 풀치들이 오늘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어, 계속적으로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풀치들이 많이 나온 상태고요. 큰 갈치 위주의 모습은 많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앞쪽 라인에서 이렇게 풀치들이 많이 보여, 보였고요. 기타 잡어들의 모습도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어, 제가 많이 참돔을 팔고 싶지만 제가 원하는 사이즈들이 많이 안 나오고 있습니다. 금태고요. 어, 이렇게 참돔이 벚꽃 필 때 굉장히 많이 먹는 것 중에 하나가 참돔입니다. 그래서 이때 시기에 먹는 참돔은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참돔을 꼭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만큼 맛있는 것 중에 하나가 참돔이고요. 살이 포동포동 올라오고 있는 게 참돔입니다. 횟감으로 드셔도 맛있고 어, 구이로 하셔도 너무 맛있습니다. 계속적으로 물량이 쏟아진 하루였고요. 항상 저희는 어, 고객님한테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저를 보면서 힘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